쟈칼 쉘4 텐트 간단 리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쟈칼 쉘4 텐트는 자칼에서 나온 텐트 중에 가장 최상위급 모델이고요. 중대형급으로 분류되는 텐트입니다. 먼저 실내를 보시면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데요. 오픈이 잘 되어 있고 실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활용하시기가 좋습니다. 이너를 보시면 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 문만 열어서 사생활 보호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너 안쪽을 보시면은 성인 4인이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. 옆면 쪽에 아기자기한 수납 공간도 있고, 옆에 보시면은 외부 ventilation과 같이 연동되어 있는 하단 ventilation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상단 ventilation도 최근 추세에 맞춰 굉장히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. ventilation과 연관돼서 바깥쪽 처마 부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들어오는 것을 좀 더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처마와 연결되어 있는 ventilation 부분은 현재까지 나와 있는 텐트 중에 가장 진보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로 루프를 설치하지 않아도 비가 들어오지 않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. 텐트 뒷면에도 이너 텐트와 연동해서 메쉬망으로 오픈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최근 돌풍과 강풍이 많이 불어서 텐트도 강풍 대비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. 먼저 팩이 튼튼하게 잘 박혀 있어야지 넘어지지 않고, 두 번째로 스트링을 잘 잡아주셔서 텐트가 넘어지지 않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으로 요 추가적으로 있는 webbing끈으로 폴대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형태를 유지시켜주는 webbing끈이 있는데요. 바람이 많이 불 때 형태가 틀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여기까지 쟈칼 쉘4 텐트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